자, 이제 아랫단 진행할게요. 아랫단 진행을 세 실로 시작을 하고요. 세 실을 잡은 상태에서 잘 보세요. 손잡이 쪽, 여기가 손잡이죠? 손잡이 쪽 여기를 먼저 시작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앞은 연결을 해서 가고요. 여기는 떨어지게 되거든요. 뒷면이 얘처럼 이렇게 단추를 달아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앞과 뒤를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갖고 올게요. 그대로 여기에요. 여기 사슬 처음에 올라왔던 단 생각나시죠? 여기 사슬 끝에 하나 꼽으시고요. 실을 당겨옵니다. 그리고 사슬 한 코 뜨고 그 자리에 그대로 짧은뜨기 하나 넣어주세요. 시작이에요. 그 다음에 모두 이 실 두 개 걸린 거 보이시나요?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이게 한길긴뜨기의 마지막 그 끝에 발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모든 코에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란다. 짧은뜨기. 아까 우리 처음에 하면서 구멍이 커서 제가 이거 나중에 다 메꿔집니다 라고 했던 게 이래서 메꿔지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꼽으시고요. 그 다음 자리에도 꽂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41코로 시작했으니까 뜨시다 보면 얘도 41코가 돼요. 근데 일단은 40코까지만 뜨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코 전에 끝내시는 거죠. 이 처음에 세실 시작한 얘는 감추면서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자, 40코 가볼게요. 코 방향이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떴던 한길 긴뜨기에 발 부분에 콕콕 찔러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돼요. 웬지간한 코바늘로 뜨는 그 의류 같은 작품들도 보면은 이렇게 원래 올라간 방향과 반대 방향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 때가 많아요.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서. 그래서 저는 항상 티코지를 뜰 때는 이렇게 뒷부분에서 한번 마무리를 해주는 걸로 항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여기도 가고요. 또 그렇고 얘가 마지막 40번째 코예요. 얘가 41번이에요. 41번은 찌르고 그 다음 뒤집어져 있는 상태니까 뒤집어서 그 앞에 옆에 있는 여기 얘랑 첫 번째 코를 덮어서 같이 떠줍니다. 한 코가 줄어드는 셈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같이 빼서 빼주는 거죠. 이해되시죠? 같이 떠서 빼주는 거예요. 두 코를. 자, 그 다음 또 똑같이 40코가 되겠죠? 이번에 한 코가 빠졌으니까 나머지 40코를 쭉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화면 밖으로 이렇게 손이 벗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벗어난 것 때문에 헷갈리거나 이거는 모르겠는데 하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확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뜨다 보니까 뜨개 용어가 지 마음대로 뭐 어떨 때는 한길긴뜨기라고 했다가 어떨 땐 짧은뜨기라고 했다가 응? 조개뜨기를 모아뜨기라고 하지 않나 가관이더라고요. 이미 뱉은 말 주워 담을 수도 없고 요령껏 알아서 <laughs> 잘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끝에 얘 있잖아요. 얘는 역순으로 이렇게 감출게요. 이렇게 감출 거예요. 그래서 당겨와 까먹지 마시고요. 당겨와서 이렇게 감춰줍니다. 감추다가 헐렁하면 여기 끝에 남겨놓은 실 있죠? 여기 얘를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면 얘가 또 당겨오고요. 헐렁하면 얘를 이렇게 좀 당겨주면서 하시면 되니까 요령껏 감춰서, 물론 지금 안 감추더라도 나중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감추시면 되긴 하는데 손 하나라도 줄여보고자, 일거리를 하나라도 줄여보고자 머리 쓰면서 요령껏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아까 이음새 부분만 한 코씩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얘가 총 41코, 41코 합치면 82코인데 지금 80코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딱히 줄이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그 단추를 다는 위치를 보세요. 단추가 살짝 이쪽으로 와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단추 다는 위치를 좀 옮겨서 이렇게 오므리면 되기 때문에 굳이 밑에 단에서는 코를 많이 더 이상 줄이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 또 세 코 떠주고요. 다시 끝까지 한길긴뜨기로 가도록 할게요. 얘는 여기서 잘 오므라들었으니까요. 얘는 여기서 잘라줄게요. 아까 감춘 실 끝부분이에요. 자, 여기서 한길긴뜨기 가겠습니다. 이 밑에다가 한길긴뜨기 그냥 가시는 거 아니고 여기서 둘, 세 개, 세 개 보이시죠? 다섯 개. 여기 기둥코를 5코를 올려주세요. 이게 단추 그 뭐지? 구멍? 단추 구멍 역할을 할 건데요. 이거 5개를 해주신 다음에 첫 코에 한길긴뜨기를 넣어줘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볼록해지면서 단추 구멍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첫 코부터 한 코 꼽았으니까 나머지 79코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띄엄띄엄 뜨고 막 설명을 하면서 해서 그렇지 위에 꽃장식 빼고 이렇게 바디 부분만 뜨는 데는 사실 1시간 반이면 충분한 것 같긴 해요. 작을수록 이제 어차피 시간은 적게 드니까. 근데 빨리 뜨고 싶다고 굵은 바늘과 굵은 실로 뜨면 투박해지고 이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포트가 작아질수록 실이랑 바늘도 작은 걸로 쓰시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 여기 코로나가 좀 퍼지면서 택배가 중단이 돼가지고요. 이 작은 그 꽃을 좀 뜨고 싶은데 작은 꽃을 뜨려고 주문한 실이 오도 가도 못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일단 바디까지 뜨는 것만 하고요. 꽃은 아무거나 뜨면 안 예쁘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그 실이 배송이 오면 그걸로 떠서 제가 영상을 올려둘게요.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이 바로 올라오지 않더라도 얘가 하기 싫어졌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실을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거의 끝나가네요. 단추도 예쁜 나무 단추나 이런 걸 좀 갖고 있으면 좋은데 수많았던 그 단추들이 어디론가 다 뿔뿔이 흩어져 있고 조그마한 플라스틱 단추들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임시로 달아뒀다가 나중에 한국 가면 예쁜 단추로 바꿔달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단추를 하나씩 사면 되는데 아휴, 택배 기다리는 게 더 지겨워요. 그래서 그냥 뭐 급한 거 아니니까 단추는 나중에 살 거예요. 여기 지금 튀어나와 있는 이 실은 아까 감추면서 뜬 실의 꼬리입니다. 나중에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나는 조금 더 이 라인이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얘를 포트에 맞춰 보시고요. 나는 조금 더 바닥에 딱 닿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한길긴뜨기를 하시고 나서 짧은뜨기로 단수를 맞춰주세요. 왜냐하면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이런 그 짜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너무 펄럭거리면 이 티코지 모양이 별로 안 이뻐서요. 이왕이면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서 내려 한 두 단 정도 더 내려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까 처음에 제일 처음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바닥에서 0.5cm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끝나야 티포트을 내려놓고 할 때 뭔가 좀 안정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딱 그 정도까지만 길이를 맞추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티팟 홀더 이런 거 코지를 뜨실 때는 보온이 이게 외관이 예쁜 것도 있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보온이기 때문에 보온을 위해서 가급적이면 겨울용 실로 떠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를 씌울 때는 이렇게 앞에 주둥이부터 넣으시고 그 위에 뚜껑을 뒤집어 씌우면서 이렇게 씌우는 거랍니다. 근데 생각보다 얘가 밑이 많이 남아도네요. 그러면 저는 짧은뜨기를 한 단 더 하고요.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해서 단수를 늘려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마무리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